홀로 탈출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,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사연자분은 부산 해운대에 거주하고 계시고 오십육 년생 여성분입니다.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제가 대독으로 전달드리오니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사별의 아픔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큰 사업을 하시다가 이제는 자녀에게 물려주고 그 지분으로 아주 넉넉하게 돈 걱정 없이 세계적인 명차 S클래스를 타고 다니시며 신체 조건은 키 백육십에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이며 골프를 즐겨 하시다가 이제는 그만두시고 맛집 찾아 드라이브를 다니면서 유유자적하시며 상대 남성은 스케일이 좀 있으신 분이면은 참 좋을 듯 하시다고 하십니다. 이상형으로는 남성 키 백칠십 정도 되면 좋으며 상대 나이는 아래로 한두 살도 괜찮으며 위로는 세 살 연상이면 좋겠다고 하십니다. 지금 당장 재혼은 말고 친구 같은 애인으로 좋다는 곳 여행 다니시며 맛집 탐방으로 저물어가는 인생길에 즐겁게 행복하게 함께 하실 남성분이면은 좋겠다는 이분에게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소산티비를 사랑하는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